안녕하십니까. 라파세나풍 파워 23단계를 개발한 매직 맥가이버 발명가 정선보입니다. 자연환경도 살리고 자동차 엔진도 살리고 우리 차주님들 운송원가도 절감하게요. 또 더 중요한 거, 사람 살리기 위해서 개발된 겁니다. 이 차가 고장나고 차가 애를 먹이면 사람이 가장 스트레스 받는 게 이 운전 스트레스입니다. 이 차가 애를 먹이면 짐을 실어놔도 불안해요. 잠을 자면서도 아이고 내일 차가 문제없이 아무 애를 안 먹이고 갔다 와야 될 건데 하고 그런 걱정만 합니다. 저도 운전을 트레일러를 20년을 하고 전업을 했기 때문에 그 심정을 누구보다도 잘 알지요. 그런데 우리 라파세나풍 파워 이 소위, 예, 제가 우리 사장님 이 차가 스카니아 몇 년식이요?
여기 2008년식, 2009년식, 이제 형식으로는 2005년식.
아, 그러면 몇 킬로 탔어요?
지금 나는 일을 많이 안 해가지고 125만.
아, 그러면 엔진 보링은 안 했죠, 안지?
예, 보려나.
그렇죠. 아직 뭐, 우리 거 달고 몇 킬로 탔어요?
이건 90만 대 쳤어요, 90만 대.
와.
90만 대 달았어요.
아, 그러면 우리 거 달고 30만 넘 탔네?
그죠?
근데, 아, 35만 뗐는데, 뭐, 그동안에 뭐 문제 있는 거 있어요, 엔진에?
35만 대. 아, 엔진에는 말씀 없어.
일단은 열도 잘 잡아주잖아요.
예, 예를 들어.
열 잘 잡아주고.
원래 이 차가 유로4 스카니아 이게 완전히 잘못된 거예요. 열이 엄청나게 많이 올라요.
이게, 이거 지금, 이거 보세요. 유로 4잖아요. 유로 3는 인젝터 방식이고 마우라는 소음기만 달려 있었어.
그렇지.
근데 이 차부터 지금 유로 4 딱 되면서 여기 DPF가 달려본 거야.
이거는 소음기. 요거 800만원짜리요.
소음기 대신 DPF. 그리고 DPF가 달려보니까 배기가스가 잘 안 나가니까 열이 엔진에 칠 거 아니야.
더군다나 이걸 한 번 더 와서 또 걸러주잖아, 여기 안에.
그렇지. 또 EGR 있잖아요.
예, 이제까지.
EGR 있으니까 또 막 터보에서 나온 매연을 또 엔진 다시 이어갖고 온 게 열이 얼마나 그래갖고 카본도 많이 끼고 그래갖고 유로4가 나와갖고 난리를 치니까 몇 대 많이 팔도 못하고 유로 5로 갚은 거야.
다시 잡아갖고, 돌려갖고, 카본도 많이 끼고. 그래갖고 요걸 그때 당시 때 또 어떤 사람들은 EGR을 띠부라는 사람도 있었어. 여기 귀찮은 거 다 띠부라 이거예요.
그렇지. 예.
유로 3로 가보라 이거예요.
그거 뗀 사람도 있고 막아본 사람도 있고 벨 사람도 다 있고.
예, 그렇게 해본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마우라는 골치 아픈 거야.
아, 돈이 800만 원 근데
아, 근데 마우라 바꿨어요?
한 번도 안 바꿔.
안 바꿨지. 차에 문제가 없으니까. 근데 우리 거 달고 나니까 열이 팍 떨어진 게 느껴지죠. 마우라 옆에 가면 혹 꺼내던 열이.
그게 이제, 그것은 이제 요걸 또 달아놓은 게, 열은 주유소 같은 데 가도 열은 좀 덜 한다 그러고 매연도 냄새도 안 난다 그러고 그래, 주유원이.
다른 차도 오면 눈 따갑고 막 열도 코 따갑고 근데 벌써 100만 킬로, 130만, 지금 아무 이상이 없다 이거지.
예, 냄새 코가 따갑다 그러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거 다니고,
그 검사, 엊그저께 검사 마쳤는데 9월 달에 딱 그 전에 3월 달에는 3% 나오고 9월 달에는 5% 나오더라고.
네.
지들이 올라가서 가라오까지를 시켜도.
요 지금 바퀴 굴려갖고 해요? 아니면 가라오가시라요?
아니, 가라오까지로.
가라오가시 하면 웬만한 매는 다 걸려.
그래.
왜 그러냐면 이제 부하검사를 하면 가라오가시를 안 하니까 0% 0%가 나와.
아니, 지그들이 또 RPM을 올려갖고 그 키로수 RPM, 그 목표 RPM이 있거든.
그래 맞아야 돼요.
그때까지 밟아보거든.
그렇지, 그렇지. 어. 그러니까 우리 거 가라오가시 주다가 부산에 광역시장에 갑자기 이제 가라오가시 주던 것이 부하검사를 딱 해보니까 갑자기 우리 이렇게 높게 <laughs> 올 카본 블랙 달아놓은 차들하고 매연이 0%가 나쁜 거야.
부하검사. 예.
난리가 나쁜 거야. 십몇 년 된 차가 매연이 0%가 나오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래갖고 막 한다 달 내내 붙들고 안 놔주더래.
아니, 오르막길 올라가면 힘을 딱 쓰면은, 우리가 보면 밤이고 낮이고 보면 매연이 나오는 거 보이잖아, 이게.
어. 그렇지. 그래, 뿌연 연기가 나오지.
더군다나 스카니아 같은 것들 유명한 차들 아니야, 옛날부터.
그렇지.
옆에.
뿌연 연기 많이 나오지. 옆으로 나오니까.
하나도 안 나와.
안 나오도 안 나오지.
이거 뒤에 봐봐, 뒤에. 이런 데가.
매연역은
매연 안 나오게 시커먼 하네.
맞자, 맞아, 맞아. 이렇게 보면 전부 다 새카매갖고 하는데,
아, 뭐, 저희가 뭐냐, 야, 이거는, 야, 먼지가 묻어서.
먼지가 묻어서 그러지.
매연은 시커매요.
매연이, 맞아요. 매연 많이 붙는 차를 보면 사실 얘가 새까매고, 옆에가 새까매고,
근데 이걸, 나도 그 여천에서 사고 오고, 동양특수 달고 와서 달았을 때, 그 벤츠, 나한테 물어보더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장님, 어때요? 그래. 근데 이 사람들이 대부분 보니까 달고 하루아침에 좋아지기를 바라더라고.
그렇지. 그게 문제인 거야, 우리가.
근데 나 그래서, 최하 6개월에서 1년을 타야 엊그저께도 달았다가 띠부다 그러더라고.
그렇지. 어.
그래서 내가 설명을 해줬어. 이것은 절대 금방 효과가 나는 게 아니다. 일단 카본이 나오고, 어느 정도 나오고 세월이 가야지 딱 된다. 그러면 채도 걸려도 1년은 타야 된다.
맞아, 맞아.
서서히 타면서 조금씩 조금씩 나와서 이제 어느 정도 완전히 벗겨졌을 때는 그때는 값어치를 하더라. 근데 사람들은 그냥 하루아침에 그냥 확 변하기를 바라잖아.
오늘 또 나하고 한참 통화를 할 거야. 우리 거 달고 있는 차주하고 우리 걸 세 대를 달아놨어요. 차주가. 근데 돈 벌기 바빠갖고,
필터 안 가라 그래?
아니, 하도 조금 차를 한 대 더 불탔대. 그래서 한 대 더 달아야겠대. 왜? 일단은 연비를 따라서 이걸 단 차가 말썽을 안 지키거든?
그죠.
그러면서 한마디를 하는 거야. 근데 연비는 조금 그렇다고 하는 거야.
예.
그래서 혹시 유튜브 보냐께, 아, 유튜브를 왜 보냐? 달아놨는데. 헤헤, 벌써 연비 남기는 걸렸구만, 내가. 왜 그러냐고. 아니, 자꾸 최신 버전이 오고 매뉴얼이 바뀌는데, 어? 겨울에는 장가란 것도 안 잠그고, 여름에
안 장가고. 이 여름에는 잠그고, 아니, 여름에는 잠그고 겨울에는 열어야지.
열어야 되는데 또, 자, 그러니까 그 매뉴얼도 다 달라졌다, 지금은. 그리고 오일을 뭐 쓰냐 하니까,
제일 싼 거.
15W40 뭐 치고 얘기를 하는 거야. 아니, 누가 15W40 쓰라냐고. 옛날 초창기에는 그랬지만은, 지금 또 매뉴얼이 바뀌어가지고, 10W40에 CJ4를 써야 되는데, 그게 없을 때는 나한테 전화를 하라고 했는데, 아니, 자기 마음대로 뭐, 오일도 쓰지.
아, 10대.
근데 도대체 필터는 또 얼마 바꾸냐게 만킬에 간대. 아니, 누가 만킬에 가르라냐고. 옛날 구형 버전은 만킬에 갈으라 했는데, 내가 이거 신형 버전 라파라 이거 나오고 나서는 5,000에서 6,000 사이는 무조건 갈아야 된다고 했는데, 벌써 자기가 해석을 해갖고 만킬에 갈고 있는 거야.
근데 나도
근데 그거 뭘로 기름을 남그냐고.
엊그저께도 6,500에 깔았어.
왜 그래? 누가 6,500 갈으래? 6,000km 이내에 갈으라지.
아니지, 이걸 완전히 낭비야. 좀 빼놓으니까 좀 바쁠 때는 6,000km가 넘어가고 한두 탕 더 치고, 그냥 안 할 때는 이제 5,000에서 6,000 사이는 대부분이다.
<laughs> 그랬지. 또 한갈 때는 그렇지. 그렇게 하니까 휘터 갈 때마다 느끼잖아. 차가 가볍게 나가는 걸. 응?
이제,
연비도 지금 유로 지금 2연식 됐으면 연비도 많이 떨어진다고. 내가 왜 하냐면 이 차가 한 대 출혈 한 차가 중고차를 사갖고 달았는데 완전히 끄뻑 가불더라고. 우리 이제 컨테이너는 지가 만날 여기 돌아다니니까 퍼금 와서 갈고 퍼금 와서 차 악셀 좀 무거우면 키에 감겨와서 필터를 갈아 제끼니까 엄청 좋거든.
아니, 우리도,
그 연비도가 엄청 살아나 불거든.
그래도 거의 이제 우리가 양이 거의 고정으로 싣고 고정길을 다니기 때문에 오르막에는 몇 킬로, RPM 얼마가 다 알지. 어느 정도 올라가는 거.
지금 이렇게 한 30만 넘 뛰고 나니까 원래 지금 때보다 엄청 좋아졌지요. 차 성능도.
이제 세차 때 그대로예요.
첫차 때 몇 킬로? 지금 125만인데 세차 때로 가뿐했네.
125km. 125.
이야, 대단하네, 대단해. 근데 사실은 내가 솔직히 말하면 세차 때 이 성능 안 나왔어요.
세차 때도 나왔어요. 왜냐하면, 오르막길 올라갈 때 거의 그 정도 코스 오르면 거의 똑같아요.
아, 코스 있으니까. 아, 근데 중요한 것은 지금 이 125만 뛴 차가 우리 거 달고 한 30만 넘게 뛰니까 다시 세차 성능으로 갔으니까 엄청나게 좋아진 거네.
근데
그치? 90만 넘어서 달아갖고 90만 될 때까지 차 성능 엄청 떨어진 걸 느꼈거든.
조금 떨어져지. 좀 빡빡하고 무겁고,
한 단 이상은 차이 났을 게 아마.
스타트를 해보면 알지. 스타트를 해보면 뭔가 차가 쭉쭉 빠지고 내리막길이 쫙쫙 내려가고 그러니까 이게
오케이, 오케이. 아유, 근데 우리 사장님은 이렇게 구형 버전 제가 요즘 알루미늄으로 돼가지고, 경유동력이 요건 반영구적으로 이게, 막은 형태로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요건 어느 시점 돼갖고 눈이 따가우면 통째로 바꿔야 돼.
눈이 따가우면 이해가 되죠. 다른 노란 걸로 한 거 요즘 나오는 것은 이 안에 내용물만 바꾸면 되는데 요건 통째 바꿔야 돼.
그래, 끝났어. 아니, 저거 벗어보면 안 돼요. 중간 잘라갖고 썰어갖고.
아니. 이게 그렇게 하면 안 되게 돼 있어. 설계를 할 때.
하면은 반영구적으로
다, 근데 오래 써. 사장님은 걱정 안 해도 돼. 눈 따가울 때까지 타면 돼.
아, 이게 지금 주위에 우리는 알루미늄 바닥에다가, 뭐,
어. 네. 근데 알루미늄 탱크라도 주유소 탱크에서 녹슨 거 봤어요.
예,
160만 틴차 색깔로 새카맣게 나온 거 봤지. 내가 동영상 엊그저께 보냈지.
예.
아, 그리고 경유정리기. 예, 저건 엔진 오일로 가열을 합니다. 그러니까 엄청 식어지죠. 그리고 이거는 또, 카본 분리기. 이거 맥가이버 필터.
그거
여기에다 이제 23단계 달려고 왔어요.
저기서 지금 한,
오늘 또 23단계를 해가지고 또 차 성능을 또 업그레이드 합시다. 이렇게 해서 또 우리 사장님 광양 순천 쪽에서 이 창신가스, 여천에 창신가스 나르는 차입니다.
여천.
탄산가스인데 지금 부산 사상에 온 김에 또 신항에 오기 그렇고 해서 또 온 김에 또 이렇게 제가 출장해가지고 이렇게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아까 얘기했지만은 얼마 안 쓰고 뗐단 얘기는 결국 안 떼고 팔았단 얘기네. 그 사람이 안 떼고 팔고 이제 설명을 자세히 듣고 나니까 다시 달아야겠다고.
아니죠. 안 떼고 이제 그냥 차를 샀는데, 다시 또 그 차에 달았다 이거지.
오케이, 오케이.
이제 써본 사람 보고, 왜냐면 이건 단기로 하면 안 된다 생각하고, 그래도 최하 6개월은 해야지.
그렇지. 그렇지. 내가 가만히 보니까 5만 킬로, 10만 킬로, 5만 킬로에 잡힌 차가 있고 10만 킬로 넘으니까 방방 뛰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아, 차가 신기하지.
이 차는, 나 차는 거의 한 달에 일을 10,000km도 못 뛸 때가 있었어.
그렇지.
그게 개월이 한 1년 정도 지나니까 효과가 나오더라고.
아, 그래요. 일 부지런한 사람은 한 6개월 쓰면 방방 뛰고, 시저 군에 발휘한 사람들은 한 2년 됐게 그때가 전화가 와.
아, 그죠.
와, 사장님. 그동안에 참, 뭐, 말도 못했는데, 아, 2년 타고 나니까 차가 이거 완전 뒤에서 미네요 하고 전화가 와.
근데 성격이 급하면 안 돼, 이거 해갖고.
어느 한 시기에 딱 되면. 그렇지. 내가 처음에 그, 많이 달갭니다.
<laughs>
아, 3개월 돼도 효과가 없다고. 아, 그러면,
그게 사기꾼 소리 듣지. 아, 우리도 미친놈 소리 많이 듣는다, 이렇게 달아놓고는.
아이, 그러니까 이거 달고 가면 뭐 미쳤다. 그 돈 갖고 오일 한 번 더 갈지, 기름 사였지. 그래도 끝까지 내가 달게 가지고 이렇게 쓴 사람들 나한테 사기꾼이라고 한 사람이 없겠어요. 그래서 달게 갖고 이거 한 사람들 잘 버틴 사람은 고맙다고, 연비 10% 이상 남지 차 뒤에서 민다고 좋아갖고 그때서 아니 사기꾼이라고 했던 사람 입에서 고맙다는 사람 전화가 나올 정도면 나는 얼마나 그 사람 달길라고 마음을 끓이고 그 마음을 아니, 사기꾼 소리 듣고 좋아할 사람 누가 있어요?
연비는 겨울에 보면 확실히
사계절 연비 편차가 확 줄죠.
아, 겨울이 되면은 딱 연비를 알아. 지금이나 연비 똑같아.
그렇지요. 바로 그거야. 아니, 어저께 저 160만 뛴 저 커민스 440 여 서울, 인천, 여 울산 고성집 뛰는 그 친구도 160만 냈는데 얘기하잖아요.
겨울.
사계절 연비 어때요? 그러니까 차이가 없어요. 비슷해요. 뭐 대충 때만 조금 더 나쁘지 안 그러면 거의 뭐 영하 날씨에도 거의 비슷하대.
근데 나는 사방발방 있어. 저기 그걸 여름에도 열어놓고 다니고 자가라고 하는데 거의 똑같아.
비슷해? <laughs> 그런 차가 있어 또.
나는 똑같더라고.
차에 따라서 또 틀리니까.
겨울이랑 여름이랑 똑같은데 거의 열어놓고 다녀버려.
아, 그러니까 기름 가열하는 밸브도 어떤 분이 있냐면 생전 손도 안 댄 사람이 있어.
창문은 조금만 약간. 반만 약간. 예.
아니 뭘 기다려. 겨울에는 열어야 되고 여름에도 꽉 잠그지 말고 약간 열어놔갖고 좀 가열을 좀 해주면 차가 뒤에서 민다잖아. 내리막 좀 잡아당기던 것이 뒤에서 민대 밸브 조절 딱 했는데, 그러니까 또 뭔 얘기인지 알고 또 우리 멍 때리는 분들이 계십니다. 또 스카니아 420입니다. 유로 6 4. 요 밸브입니다. 요 밸브. 아, 참 내가 또 설명을 해야 됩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져 가지고. 요거 밸브가 한 개로 된 거 있어요. 여러분 100% 이거 기름, 따끈따끈합니다. 기름이 가열하는 쪽으로 넘어갑니다. 근데 요걸 약간 이렇게 해버리면 엔진에서 나온 오일이 바로 히터로 넘어가 버려요. 바로 넘어가 버린 거예요. 이게 바로 넘어가 버려. 일이 안 들어오고 바로 넘어가 보니까 여름에는 약간 이렇게 약간만 열어주세요. 그러면 약간 한 15%는 열이 가고 나머지 85%는 히터 쪽으로 넘어가니까 기름이 가열이 많이 안 됩니다. 요건 옛날 구형 버전이에요. 구형 버전 쓰는 분들은 요걸 조정을 잘하면 되고, 여름에 너무 뜨거워갖고 엔진 고마에 올라갈 때 힘을 못 쓰면 이렇게 잠가주면 됩니다. 이분은 열어놓은 게 1년 내내 열어놓은 게 더 효과가 좋답니다. 그 이유는 이 차는 유로 6가 아니기 때문에, 유로 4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열이 안 나오고. 네. 한 바퀴 돌아가니까 악셀 페달 감각이 어떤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우리 걸 23단계를 달면 21단계 단 분들이 깜짝 놀래. 더 가볍게 올라간다고.
예.
더 가볍죠?
좋네.
왜? 바로 넘어가잖아요. 그리고 RPM이 100이 더 올라갔대 또. 깜짝 놀라. 2400밖에 안 올라갔는데 2500 올라갔다 그러고.
좋네.
저 브레이크 밟아봐. 그리고 소리도 많이 조용해졌죠. 진동 소음도 많이 죠.
예.
브레이크 6에 올라왔죠. 뻣뻣하죠.
예.
21단계에서도 뻣뻣했는데 더 뻣뻣해졌다고. 와, 이거 어찌 이런 일이 있냐고 놀래갖고. 우리 광양에 그 컨테이너는 530 벤츠가 있어.
한 30만 넘었는데 그 친구 딱 해주니까 뭐라는지 알아요? 24단 대품 실었는데 2, 3단을 건너뛰뿐데, 깡통은 2, 3단 건너뛰었는데 풀은 건너뛴 적이 없는데 2, 3단을 건너뛰는데 브레이크 밟기 밟부대.
안 되지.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 24단 실었는데 키브레이크가 됐는데, 와, 어찌 이런 일이 있냐 또 놀랍고.
좋네. 원래 낙하가 딱딱하네.
예. 딱딱하지? 그만큼 브레이크가 잘 들어야 된다.
이 가라오까 시켜도 RPM 팍팍팍 잘 올라가.
잘 올라가지?
내가
오케이.
옛날에는 요 세차들이 이거 달기 전에 더 딛거든.
그래요. 예, 우리 라파 달고 나서 많이 가벼웠는데 지금 23단계 더 부드럽죠? 잘 올라가지?
이제, 예, 이제 잘 써봐야지.
핸들. 예, 이제 이 차 갖고 끝낸다니까, 뭐 우리 사장님은. 나이도 있고 하니까. 아, 이렇게 해서 또 라파세나 파워 23단계 업그레이드 버전. 요건 구형 버전입니다. 구형 버전 경유하고 카본 블랙하고, 이렇게 딱 장착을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자, 안전운전 하시고 좋으면 또 전화 주세요.
예. 예, 예.
예.